와, 이거 역전.
일단 목숨으로는 하토리가 훨씬 유리하다.
근데 이러다 역전
하토리님.
아, 두 개구나, 목숨이.
당하기. 어?
어?
이걸, 오, 이걸?
어?
와, 다 역시 저거 사놔야죠.
아니 이걸?
핵이네.
핵이다. 저 밑에 땅 있는 핵이다.
무슨 핵이?
저거 밑에. 와!
저거 진짜 힘들게 사는 거예요, 진짜.
근데,
안녕하세요.
딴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이분이 그분이다. 탑보.
와,
네.
와, 레전드.
와 빛나. 안 보여요.
<laughs>
레전드.
하. 나는 그게 너무 어려워요.
근데
다찌? 다찌가 뭐예요?
다찌가 Z인데 이게 쿨 타임이 있어요.
네. 네.
땅에서는 1초, 하늘에서 3초.
네.
이게 스킬을 피하는 거거든요.
아,
그래서 이거를 습관화하면은 되게 실력이 많이 올라가요.
호. 네. 호.
아 맞다. 고마님 왜 호주 서버예요? 보니까.
아! 저 호주 서버예요?
그 한번 가보세요. 그 지역. 되게 핑이 2ping이었거든요.
아, 나 호주 서버구나.
아, 왠지.
레전드.
마 1초 뒤에 막 움직이지 않나요? 캐릭터?
와, 레전드.
어쩐지 이게 반응이, 게임하는데 반응이 느리다.
막 제가 유튜브 가끔 봤는데 호주 서버더라고요. 아이고야.
아, 대박.
다 들어온 거예요? 5명?
알아서 들어옴.
와, 다이아 멋있어.
블랙하우 흑우 맞아요. <laughs>
네. 아, 아,
저 깨진 달은 누구지?
저 누구요?
골.
아, 깨진 달이 골 때리는 구멍님이구나.
아,
음.
아, 크다, 배.
다 맞아라. 한 명도 안 맞았네. 배경입니다. 더더더더더더더더더더. 아무도 안 맞는 공격!
점피 점프. 뭐야?
아무도 안 맞는 공격! 배경음악!
고마님보다 늦게 죽고 싶어요.
<laughs>
아! 아! 가만히 있다 죽었어.
안 돼, 너무 죽은 거 하기 싫어.
아, 뭐야? 어떻게 한 거야?
뭐야?
뭐야? 너무 신기하잖아.
아야, 이제 손 풀렸다.
와우! 도망가!
결국
다지? 다지? 다지?
고마님 죽겠다.
그러니까 아! 사망 flag 누구야? 사망 flag 누구야?
뭐요? <laughs> 본인 방금 1등하는 상상함.
아,
하지만 어림도.
나도 상상했는데, 아.
와, 이거 역전.
일단 목숨으로는 하토리가 훨씬 유리하다.
근데 이러다 역전
하토리님.
아, 두 개구나, 목숨이.
당하기. 어?
어?
이걸, 오, 이걸?
어?
와, 다 역시 저거 사놔야죠.
아니, 이걸?
핵이네.
핵이다. 저 밑에 땅 있는 핵이다, 저거 밑에.
무슨 핵이?
와!
저거 진짜 힘들게 사는 거예요, 진짜.
근데
저거.
와!
딸피?
무기 없는, 오오오오. 방황하고 있어. 무기가 없어서 무기를 던졌어.
어? 아, 까비.
기분이 나빴어. 하토리님. 아, 무기를 또 맞았어.
오.
뭐야, 어떻게 저래? 아, 근데 진짜 피로는, 어!
아, 이걸 이기네.
뭐야?
뭐야?
와우.
왜 또, 왜 뜨셨어?
와.
와, 가만히 있다가
아싸, 또 3등?
너, 저거.
농락당했어.
뭐야, 얘. 사고 나셨어요, 저거.
그니까. 저 거의 튕긴 정도던데?
와.
갓겜?
아유, 죽으면 하스스톤 하러 가야겠다.
흰색 뭐야? 유령이야, 뭐야?
아, 못 잡았네.
<laughs> 허저졌다!
와, 저거!
나 절대 안 죽을 거야!
Goma, Goma 진짜 딸피. 한 대 맞으면 감.
안 돼! 오지 마!
아우.
<laughs>
어, 이걸?
뭐야?
이걸 볼개가?
다이. 아!
어떻게 맞으신 거지?
안녕하세요.
어우, 야.
아유, 아니, 아니.
와, 네.
어허, 재밌게
아, 아. 덤트네.
덤벼!
철거인가요?
안 봐줄 거야! 봐줘, 봐줘. 나는 봐줘. 잠깐만. 아, 봐줘.
<laughs>
아니, 나는 봐줘야지.
태세전환 미쳐.
아.
캐치볼 할까요? 내려와봐요, 내려와봐요.
캐치볼 뭐야?
내려와봐요.
아! 큰일 났다. 큰일 났다. 큰일 났다. 큰일 났다. 큰일 났다. 큰일 났다. 큰일 났다.
오케이, 일단 꼴찌는 안 하겠구만.
어떡하지? 어떡하지? 어떡하지?
잘하면은.
피가 없어. 어떡하지? 어떡하지? 일로 와, 일로 와, 일로 와.
뭐야.
일로 와. 호주 일로 와. 일로 와이. 아, 양아치래. 흑우님.
어디 쫓아올 수 있으면 와봐.
너 존버 일로 와.
에이미 사기쳐요.
아씨.
아싸!
와.
<laughs>
뭐야.
오케이, 더블은 아니다.
확실히 다이아님이 많이 싸우니까 빨리 죽어.
이게.
<laughs>
레전드.
아니, 날 찾았어? 도망, 도망.
네?
아, 이건 당연히 보이는데 찾죠.
<laughs>
거기 위에 가만히 있었는데 뭐.
<laughs> 정적 뭐야?
<laughs> 다 눈치 보고.
아, 뭔가 조용하다 해서 같이 조용히 해봤는데 진짜 조용하시네요, 다들. <laughs>
꼬마님 진짜 딸비 한 대네 반.
아!
어어, 야.
오, 이거.
안 보이겠지? 여기 있으면?
1분이다, 이제 좀 있으면.
그거 잘 보이는데, 거기.
아!
어, 야, 맞아, 맞아.
잠깐만, 이게?
어, 안 돼!
아싸!
하나 다운.
<laughs> 3등이다, 3등이다, 아싸. 아, 아니지. 모르지. 모르는 거야.
맞아, 모르지.
아, 모르지.
1분 남았.
아, 아니.
어림도 없다.
무기를 버렸는데. 자, 이렇게 존버 대 존버가 남았습니다. <laughs>
어?
와.
오, 결국 존버는 승리한다.
존버로 이겼다. 데미지는 320인데. <laughs>
어? 새로운 색상 나왔다. 아싸.
고마님, 누가 대기방에 있는데요?
어? 대기방이 있어요?
네, 한 분. 그거 켜요. 그거 이름 뜨는 거.
이름 뜨는 것도 있어요?
네.
뭐야 저거 캐릭터는?
세상에.
저 캐릭터는 뭐야?
누구?
저요?
없네. 응.
아, 이거 뭐냐?
닉스?
나 어딨어? 나 어딨어?
닉스.
어, 나 누구야? 잠깐만. <laughs> 아, 여기 있다.
아,
세상에.
안돼!
블레이스?
안돼!
블레이스? 아이씨.
자살 싫어요?
죄송합니다, 죄송합니다.
아, 아프다, 닉스야.
아야.
아파연! 아파연! 아마 때려.
아, 다이아님 너무 세! 도망다녀야겠다. 도망다닐 데가 없다. 어, 나 이거 뭐야? 청소부야? 청소부?
사람 청소부.
우와. 우와.
아야.
나 어딨어?
와!
뭐야, 너 뭐 한 거지?
와, 맵 움직이니까 진짜 모르겠다.
아, 이제 불쌍했다.
호도돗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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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호도돗.
문자 덕분에. 죽으면은 우리 판에 막판 해야겠구나.
오크, 잘 가! 나 어딨냐? 아! 자살했어.
안 보여, 안 보여, 안 보여. 내가 어디야?
오우야. 아무도 안 내려오네. 선킬레.
아, 잠깐만, 저 내려가고 싶어요.
아니다. 어?
안돼!
안 돼. 어? 아.
허허이. 허허이. 허허이.
어, 뭐야. 어!
호도, 호도, 호도.
잘 가요.
호도이. 호도이.
3등?
으씨.
뒤에서?
어, 꼬마 마법사 랩이 괜찮은데?
결국엔 고인물이구나.
오, 안 돼, 죽었다.
어, 꼬마 마법사 랩이 괜찮은데?
아, 방심했어.
나이스.
아.